안녕하세요. 혼자픽션입니다. 오늘 짧게 소개해드릴 영화는 무협소설하면 떠오르는 김용 작가의 작품 사조영웅전입니다. 감독인 장철은 육십, 칠십 년대 홍콩 무협의 황금기를 이끌던 쇼브라더스 사단 중 호금전과 더불어 어마어마한 흥행작을 만들어낸 감독입니다.
话说南宋宁宗皇帝在位，那时中国北方所谓金人所占，两国交界之处方寸之中，却住着两家好汉，一名杨永新，是抗金名将杨再
대표작으로는 독비도, 금연자, 독비도왕, 철수무정, 대자객, 복수, 십삼인의 무사, 대결투, 오독 등이 있습니다. 호금전의 영화가 사색적이라면 장철의 영화는 말 그대로 액션입니다. 참고로 오우삼 감독이 장철의 조감독을 하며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陆 生饰演郭靖。
장철 감독은 소설 사조영웅전의 긴 이야기를 영화로 만들면서 단 세 편으로 줄입니다.
在《射 雕英雄传》故事中，当时有五大高手，号称东邪、西毒、 南帝、北丐、 中神通。
그러다 보니 디테일이 많이 부족하고 빨리빨리 시간을 건너뛰며 이야기를 전개시킵니다.
东邪桃花岛主黄药 师顾冠忠饰演，黄药师之女黄蓉田 优饰演，
좋게 말하면 자신만의 해석을 덧붙여 선택과 집중을 합니다. 특히 주인공 여성 캐릭터에 상당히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제가 본 팔십삼 년작 티비 드라마와는 여성 캐릭터가 조금 결이 다릅니다.
黄药师之弟 子梅超风于海伦饰 演，陈玄风王庆良饰演，
팔십삼 년 티비 드라마의 여주인공 황용은 이기적이며 차가우면서도 지혜롭고 발랄한 여성 캐릭터인데요.
陆乘风叶天行饰演。西毒白蛇山主欧阳锋王国威 饰演，欧阳锋之传人欧阳克李修贤饰演。
장철의 영화에선 지혜롭고 오직 남자 주인공 곽정만을 위한 평강공주 같은 캐릭터로 등장합니다. 삼 부작의 전체 스토리는 곽정이 부모의 복수를 하는 과정에서 황용을 만나 성장하며 겪는 이야기를 담습니다.
南帝大 理国利贞皇帝 段智兴狄龙饰演。
더해서 몽고와 송나라 금국 간의 역사적 문제도 포함하는데 장철의 영화에선 과감하게 잘라냈습니다.
北 丐九指神丐洪七公武松饰演。
그중 일 편에선 곽정과 황용의 만남과 사랑의 결실이 맺어지기까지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中神通全真 教主王重阳已逝 世，王重阳 之师弟老顽童周伯通郭飞 饰演。
무협 영화이기는 하지만 초점이 둘의 로맨스에 더 맞춰져 있습니다. 황용 역을 맡은 여주인공이 꽤나 인상적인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王重阳之弟长春子丘处机 戴尔修饰演。
장철의 작품답게 액션도 섭섭치 않습니다.
铁脚仙 王处一李少华饰演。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 영화를 보고 제가 어떻게 바꿨을까요?
丘处机之弟子杨康李 一民饰演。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郭靖之师江南。